코로나십구 방역수칙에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것, 바로 마스크 착용인데요. 코로나 국면이 장기화하면서 최근엔 방역을 넘어 개성 표현의 수단으로 자리 잡은 모습입니다. 마스크 겉면에 다양한 문양을 새겨서 자신을 드러내는 패션의 일부분으로 활용하기도 하고요. 벨기에의 한 레스토랑 종업원은 마스크에 자신의 웃는 얼굴을 프린트했는데요. 시종일관 웃는 모습이라 보는 사람도 기분이 좋아집니다. 상대를 배려한 마스크도 눈에 띕니다. 마스크 겉면이 투명해서 입모양이 그대로 보이죠. 청각 장애인들이 입모양을 보고 이야기를 유추할 수 있도록 한 겁니다. 국내에도 특별한 마스크가 있죠. 한쪽에 힘내라 대한민국 이 문구가 새겨진 마스크인데요. 주로 정부 관료들이 착용한 모습 많이 보셨죠. 식약처가 지난 사월에 일반인들의 면 마스크 사용 독려를 위해 홍보차 특별 제작한 겁니다. 응원 메시지까지 더해져서 많은 이들에게 큰 힘이 됐는데요. 기발한 아이디어가 돋보이는 마스크들, 코로나로 척박한 일상에 조금이나마 활력을 주는 것 같습니다.